이제 십이월도 중순입니다. 매화나무 전지 작업을 무사히 잘 마치고 나면 한 가지 겨울일이 더 남아 있습니다. 매화가 잘 피고 윤이 나게 퇴비와 유박 비료를 뿌리는 것입니다. 산 꼭대기에 위치하고 있는 매화나무에 퇴비와 유박 비료를 올리기 위해서는 사륜 구동 일 톤 트럭이 필요합니다. 물론 산 위에 차를 돌릴 장소가 없기 때문에 농부의 베테랑 운전 솜씨는 기본이지요. 퇴비 오백 포 일 톤을 올리기 위해 농부와 인부들은 연신 비지땀을 흘리고 트럭 운전을 담당하는 이는 신경을 곤두세워 운전에 집중합니다. 오늘따라 새벽 이슬이 많아 맺혀서 인지 트럭은 미끄러지길 여러 번입니다. 길에 모래를 뿌리고 수차례 반복 시도 끝에 산 위로 간신히 올라갔습니다. 뒤따르던 사람들이 트럭에서 퇴비 유박 비료를 내려 매화나무 아래로 옮깁니다. 원래 두 시간 작업 계획을 세웠지만 두 배가 넘는 네 시간이나 걸려 작업을 완료할 수 있었습니다. 한 송이 매화를 피우기까지 농심은 타들어가 비지땀으로 흘려보내고 나서야 이월에 설중매가 됩니다. 이제 매실농장 농부는 한시름 놓으며 새봄이 오기를 기대하며 막걸리 한 사발 마시고 이마에 흐른 땀을 소매 기수로 닦아냅니다. 매화가 피면 다시 봄이 오면 좋은 소식 봄처녀 오듯이 다시 만나뵐기를 희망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남은 시간 소중하고 행복하게 마무리하시길 기원합니다.